밑에 선 있잖아요. 그냥 나에 대한 관점일 뿐이니까 참고만 하세요. 제가 이 선이 진짜 옛날부터 이거 하락선이거든요. 하락 추세선인데 이게 이제 뚫고 완전히 뚫었다는 걸 나는 그냥 확신해. 완전히 뚫었기 때문에 여기선 근처만 가면은 저는 강한 지지 라인이 형성을 돼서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여기 밑에 내려올 때마다 롱을 친 겁니다. 이유가 다른 거 없어. 그냥 여기가 이 선이 예전에 진짜 계속 저항이야. 저항선이야. 하락 추세선이었는데 근데 지금은 여기 뚫고 완전히 올라섰기 때문에 저는 여기를 내려오는 순간 그냥 여기서 내려오면은 자 반등으로 다시 올라가고 할 거다. 뭐 언젠가는 뭐 뚫고 올라갈 수도 있고 뚫고 내려올 수도 있지. 하지만 그냥 여기 선에서 내려오면은 그냥 들어가 볼만 하다라는 생각으로 저는 여기서 들어가고 여기서 또 들어간 거예요. 여기 선을 기점으로. 그냥 그러니까 나만의 관점일 뿐이야. 그냥 느낌일 뿐이에요. 여기 봐봐. 여기 선, 여기 선입니다. 여기 선. 자, 빅쇼트 왔죠? 자, 올라갔죠? 자, 여기까지 올리고선 내린 선이야. 쭉 내렸죠? 자, 여기 못 뚫고, 자, 내렸죠? 자, 여기 못 뚫고 계속 왜 왔다 갔다 했죠? 여기도 못 뚫었죠? 여기도 못 뚫었죠? 이걸 계속 못 뚫었던 선이기 때문에 여기를 뚫고 완전히 올라가는 순간 저는 내려올 때 여기를 지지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자, 롱을 친 겁니다. 그래서 숏을 안 칩니다. 여기도 어떻게 보면은 여기에 비해서 고점이잖아. 완전 고점 구간인데도 불구하고 저는 숏을 안 쳤어요. 아, 올라가면 여기서는 숏 쳐야지. 여기 부분에서도 또 저항이 세. 그래서 여기 올라가면은 칠만해요. 근데 저 내려온다. 여기서 내가 롱을 친 이유가 그것뿐이에요. 그냥 장기적 자 하락 추세선이었는데 여기를 확실하게 뚫고 올라갔기 때문에 저는 여기를 지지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선 그냥 들어간 것 뿐이야. 내가 근데 100%라고 어떻게 알아? 여기서 여기 100% 지지할 거라고 어떻게 알아? 그냥 예상해서 들어가는 것 뿐이지. 안 그렇습니까? 어쨌든 예상이 잘 맞아 떨어졌네요. 그 다음에 좀 봐야 돼. 이제 여기 선을 또 다시 뚫고 올라가서 여기를 뚫 수 있을지 없을지. 여기선 또 못 뚫고 내려올 수도 있어요. 근데 못 뚫고 내려와도 돼. 왜냐? 자, 보시면은 그냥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지금 저점 뚫었죠. 자, 여기서는 못 뚫었죠. 자, 너 못 뚫고 내려왔죠. 올라갔다가 못 뚫고 내려왔죠. 자, 올라갔다가 자, 못 뚫고 내려왔죠. 못 뚫고 내려왔죠. 자, 근데 여기 하락 추세선은 자, 뚫고 올라갔죠. 근데 여기서는 또 못 뚫고 내려왔죠. 그 다음에 다시 여기 선을 뚫고 올라가서 자, 여기를 찍고선 못 뚫고 내려온다. 근데 봐봐요. 이게 상승 곡선이잖아. 지금은 이제 상승 곡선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어? 상승 추세선이란 말이야. 어떻게 보면은. 맞죠? 자, 하락했죠? 하락해서 자, 올라가죠? 자, 올라가다가 자, 상승하면서 자, 여기를 못 찍고 자, 여기 위에 찍고서 내려온 것 뿐이야. 그럼 뭐다? 자, 상승하면서 또 다시 못 찍고 내려오더라도 계속 상승의 여력을 가지면은 나쁘지 않습니다. 비록 여기를 못 뚫을지언정 못 뚫어도 우선 여기 못 뚫어도 계속 이런 식으로 올라가도 돼. 이런 식으로 올라가도 저는 이게 상승 패턴이 되게 좋은 거라고 생각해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선 여기 뚫고 올라가서 또 여기 못 뚫더라도 내려올 때 또 어디를 지지하냐가 또 봐야 돼. 어디를 지지하냐. 또 어디를 뚫고 자 올라가서 다 지지를 또 하고 저항받고 또 내려오냐. 캔들 모양을 봐가면서 매매하시면은 그냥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저는 그렇게 매매하겠습니다. 여기 구간은 자 만약에 여기 올라가서 자 슈팅이 나왔다 그러면 여기서 숏을 한번 들어가 보고 또 내려온다. 내려오면은 자 여기 구간도 또 있어. 여기 구간에서 뭐 지지하는 모습을 보이면은 여기서 롱을 치던지, 아니면 여기 뚫고 다시 내려와서 자 여기까지 내려온다. 그러면 여기서 또 롱을 치던지, 그런 식으로 매매할 겁니다. 우선은 저에 대한 패턴은 그렇게 돼가고 있습니다. 잘 맞아야지. 잘 맞아야 됩니다. 진짜 내가.